저기 보이는 생물은 디그다입니다. 관동지방에 서식하는 땅타입 포켓몬입니다. 개체별로 다양한 크기를 지녔으며 크기가 큰 개체일수록 자신감이 넘칩니다. 유독 색이 진한 개체를 알파 개체라고 합니다. 무리 내에서 힘이 강하지만 주변 포식자의 눈에 들어 곤란한 상황이 많이 발생합니다. 주기적으로 지상으로 나옵니다. 돌출하는 위치는 정해져 있지 않으며 본인들도 알지 못합니다. 가끔 좋지 못한 곳에서 튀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생물은 페로코체입니다. 알로라 지방에서 출현하는 울트라 비스트입니다. 남의 집에 몰래 숨어 살며 주로 집주인이 남긴 음식을 먹습니다. 잡으려고 해도 너무 빨라 잡을 수 없습니다. 어쩌다 스프레이를 뿌려 쫓아내도 이미 집안엔 수많은 알이 남아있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알이 생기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밤에 무언가 벌어진다는 것은 확실합니다.